건강의 세계 다큐 프라임.
소금. 우리는 우리가 먹는 모든 식사와 우리가 즐기는 수많은 간식에서 소금을 맛볼 수 있습니다. 소금은 수만 수천 년 동안 우리 식단의 전부였던 광물입니다. 하지만 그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건강 문제의 유발자로 낙인 찍혀 비방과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에 있어선 악당 취급을 받아왔었죠. 그래서 우리는 뒤틀린 기록을 바로잡고 소금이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소금을 칭찬하고 재평가를 해야 할 때입니다. 소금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소금의 누명을 벗기기 전에 딱 10초만요.
앞으로 정확하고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보세요. 그것은 절대로 나쁜 행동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라도요.
소금은 우리 몸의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소금은 혈압을 조절하고 체액 균형을 유지하며 신경계를 지원합니다. 우리는 음식의 풍미를 더하기 위해 소금을 사용하는데 단순히 맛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냉장고가 없던 과거에 우리 인간의 조상들은 어떻게 살아왔을까요? 소금은 음식을 보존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소금이 없었다면 우리 인류는 아마 멸종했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믿음과는 달리 소금은 많이 섭취해도 전혀 해롭지 않습니다. 사실 저염식은 인슐린 저항성, 심장병 위험 증가, 심지어 인지기능 감퇴를 포함하여 여러 가지 무서운 건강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염분 수치를 조절하는 놀라운 시스템이 있습니다. 과도한 양의 염분을 섭취하더라도 신장은 단순히 소변을 통해 이를 배설합니다. 소금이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생각은 마치 사이비 종교와도 같은 근거 없는 믿음일 뿐이죠. 네, 그냥 근거 없는 그냥 그런 믿음입니다. 마치 과일이나 꿀 속에 들어있는 과당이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건강하다고 믿는 것처럼요. 실제 주범들은 과당, 탄수화물, 오메가6 지방산의 과도한 섭취로 인한 염증과 혈관 손상에 있는 것이죠. 다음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연구팀이 10년이 넘는 긴 시간과 노력 끝에 엄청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연구 내용은 나트륨과 칼륨 섭취가 사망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이지원 교수 연구팀은 나트륨 즉 소금이 사망에 끼치는 영향은 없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칼륨 섭취가 많으면 사망률은 최대 21% 낮아진다고 2023년 1월 11일에 밝혔습니다. 교수님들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Frontiers in Nutrition에 게재되기도 했는데요. 나트륨과 칼륨은 우리 신체 수분을 유지하고 삼투압을 조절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나트륨 섭취가 많으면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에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왔었는데요. 하지만 소금을 너무 적게 먹어도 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들이 나오면서 소금과 건강관계에 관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연구의 성과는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팀은 한국인 유전체 역학 자료를 이용해 우리나라 성인 14만 3,050명을 대상으로 나트륨, 칼륨 섭취와 일반 사망률, 심혈관계 사망률 간 관련성을 조사했습니다.
연구 대상자들의 영양소 섭취를 파악하기 위해 식품 섭취 빈도 조사를 거친 결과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는 2.5g, 칼륨 섭취는 2.2g였습니다. 나트륨의 섭취는 일반 사망률과 심혈관계 사망률과는 관련이 없었으며 칼륨 섭취가 많은 5분위에 해당하는 그룹은 1분위 그룹에 비해 총 사망률은 21% 낮았고 특히 심혈관계 사망률은 32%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지원 교수는 이번 조사에서 한국인 칼륨 섭취가 권장량의 절반 정도인 것으로 나타났고 칼륨을 충분히 먹으면 사망률, 심혈관관계 사망률을 낮추는 것으로 드러났다며 칼륨이 풍부한 야채 등의 섭취를 늘릴 것을 권장했습니다. 아보카도의 경우 100g 기준 칼륨이 720mg이나 포함돼 있고 칼륨 함량이 높다고 알려진 바나나, 참외, 수박, 키위보다도 훨씬 높은 칼륨이 포함돼 있습니다. 거기에 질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은 보너스겠죠. 하지만 혈액투석 중이신 분들은 고칼륨 식이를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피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 연구가 우리에게 주는 신뢰성은 대단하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10년이 넘는 기간과 14만 명이 넘는 연구 참여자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의 하루 섭취량을 딱히 정하지 않고 우리 몸에 필요한 농도를 유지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0.9% 농도를 맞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0.9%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우리 인간의 몸 안에도 소금이 들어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인체 내 혈액염분 농도는 0.9%이고 세포염분 농도 역시 0.9%입니다. 그 0.9%의 소금이 혈액의 산성화를 막아주고 신진대사를 주도하는 것입니다. 암의 종류는 무척이나 다양하지만 심장암이 없는 이유도 바로 우리 몸속의 염분 농도 때문이죠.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면 식염수용액을 링거를 통해 주입하게 되는데요. 식염수용액의 농도 역시 0.9%입니다. 우리 몸에서 염분 농도가 0.9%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여러 질병 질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소금은 수세기 동안 의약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소금은 인후통을 진정시키고 근육경련을 완화하며 심지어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이 없으면 우리 몸은 제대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 나트륨은 신경과 근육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전해질입니다. 사실 저염식은 끔찍할 정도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저염식이요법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고 수년간 저염식이요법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떠했나요? 당뇨병이 줄었나요? 심장질환이 줄었나요? 결국 우리 몸은 저염식이로 인한 당뇨, 심장질환, 만성두통, 근력 약화, 심지어는 근육 발작까지 일어났습니다. 이런 걸 바로 악몽이라고 하죠. 소금이 그토록 나쁜 물질이었다면 우리 인간은 지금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인류가 멸망했을 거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염식은 탈수, 저혈압, 심지어 심부전을 포함한 다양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금은 더 이상 악당이 아닙니다. 소금은 우리 건강과 역사의 숨은 영웅입니다. 따라서 다음에 소금통에 손을 뻗을 때 소금통은 단지 맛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신체 기능을 지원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방송이 좋으셨다면 건강의 세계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